다 일빙을 한 오늘은
승격전 일 승 일 패 마지막 게임을 했다. 호기롭게 잡아본 킬각이 삐끗하면서 역으로 대나무 헬리콥터에 당해버렸고 그대로 뿌지기가 될 위기였다. 정신을 차리고 이젠 날 무시하고 포탑을 치는 잭스 대신 미니언을 모두 날려버리며 운 좋게 만회kill에 성공했다.
집중해보기로 했는데
팀원들의 도움으로 점차 복구하며 완벽한 킬세타까지 성공했다. 게임이 많이 유리해서 신이 났던 나는 역주행하는 드레이븐을 궁으로 배달하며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라라, 뭔가 잘못된 듯 싶었다.
잭스의 상태가 심상치 않았고
동시에 top을 막던 이즈가 뚫리며 그대로 게임이 끝날 위기였다. 쓰레쉬가 살아나서 막아봤지만 역시 역부족이었고 다행히 이즈가 기적처럼 막아냈다.
본진이 왁싱을 당한 탓에.
호시탐탐 잭스는 뒷문을 노렸는데 녀석에게 시선이 끌려 쫓아가면 반대쪽에선 요네가 나타났다. 도통 집을 비울 수가 없었다. 큰 결심을 하고 우린 미드를 밀러갔는데 역시 요네가 backdoor를 노려봤지만 다행히 우리가 더 빨랐다. 뿌징씩씩 에이.